안녕하세요. 저는 자란다 선생님으로 활동하고 있는 고냥이입니다. 저는 자란다 선생님으로 만난 아픈 손가락이자 저의 자랑인 아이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아이와 저는 올해 1월에 만났어요. 첫 수업 때 어머님께 아이의 사회성이 조금 부족하다고 들었습니다. 세상이 바라보는 아이는 그저 약하고 한없이 부족하기만 한 아이였죠. 저는 아이를 세상이 바라보는 눈이 아닌 제 마음의 눈으로 보기로 다짐했습니다. 저의 세상에서 본 아이는 생각이 정말 깊고 총명한 아이였어요. 몇 주 수업을 더 한 뒤 어머님께 아이에게 신체적 결함이 있다는 얘기도 듣게 되었습니다. 신체적으로 결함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인지 알기에 너무나 안타까웠지만 제 세상에서 아이의 모습은 늘 변함없이 빛났습니다. 하지만 신체적 결함은 노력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았고 아이가 또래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던 것도 그런 이유였겠죠. 저는 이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이 진심으로 행복하고 즐겁고 아이를 통해 행복을 배우고 있습니다. 아이도 저와 마음이 통했는지 저를 많이 따라주고 최근에 어머님께서는 자란이가 다른 건 다 그만둬도 선생님은 안 된다네요 라는 최고의 칭찬도 해주시더라고요. 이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남은 모든 시간에도 저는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. 제가 바라보는 아이와 세상이 바라보는 아이의 모습이 똑같이 반짝이는 날이 언젠간 오겠죠? 저는 그날을 기다리며 늘 최선을 다하는 자란다 선생님으로 아이 옆에 남아있겠습니다. 제 사연은 여기서 마칠게요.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네요. 이상 자란쌤 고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